3위 48번 용인특례시 롤러스포츠연맹 이유승 선수, 2위 147번 이천시 롤러스포츠연맹 이충원 선수, 1위 32번 PIC 인라인클럽 박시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현재 경기장에서는 경기번호 31번 초등부 6학년 1000m 경기 진행 중에 있고요. 31번 경기 마무리 후 31번 경기 마무리 후 청장년부 36번 경기까지 출전 선수분들 자, 들어오셔서 워밍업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청장년부 선수들 워밍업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 36번 경기까지 출전 선수분들은 그대로 트랙 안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수들 축하합니다.
자, 31번 경기 지금 진행되는 31번 경기 마무리 후 43번 경기까지 실버부 남자 43번 경기까지 선수들 장비를 착용하시고 워밍업 시간을 가지신 후에 트랙 안에 바로 선수 소집실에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트랙 안에서 31번 경기가 진행 중입니다. 자, 31번 경기 마무리 후 43번 실버부 레이싱 경기까지 출전 선수분들 모두 트랙 안으로 들어오셔서 워밍업 시간 5분 후 트랙 안에 그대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트랙 안에서 31번 경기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자, 선두 선수 들어왔고요. 후미 선수도 4코너 빠져나오면서 멋지게 스케이팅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자, 32번 경기부터 43번 경기까지.